안녕하세요. 미국보험 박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Social Security에 관련된 영상을 가지고 만나 뵈러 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 보니까 미국보험 박쌤 뒷 배경이 바뀌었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제가 오피스를 조금 늘려서 뒤에 있는 그림들이 좀 바뀌었을 거예요. 좀 더 자주 만나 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미국보험 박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뉴스 시작하죠. 질문 있습니다로 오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주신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육십삼 세이고요. 남편의 기록으로 자녀 양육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서른한 살이 된 장애가 있는 딸과 저는 모두 남편의 소득 기록으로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금액은 가족 최대치로 제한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소득 한도를 초과하여 혜택이 삭감되면 우리 딸의 혜택이 증가할까요? 라는 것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답을 우선 먼저 드리고 더 자세한 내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배우자 혜택이 소득 한도 초과로 감소되더라도 여기에 키포인트는 딸의 혜택이 자동으로 증가하지는 않습니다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족 최대치인 Family Max Benefit, 이것을 에프엠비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한 근로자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최대 소셜 연금의 제한 금액입니다. 이것은 가족 혜택이 소득 증가로 인해서 감소되거나 혹은 중단된 경우 반드시 Social Security Office에 알리셔야 다른 가족 구성원의 혜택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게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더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많은 분들이 연금을 타게 되면, 일을 하게 되면 연금을 받지 못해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맞지 않은 답입니다. 일을 계속 하실 수는 있는데요. 만약에 일을 해서 소득이 많아질 경우 이것이 문제가 될 경우에는 육십칠 세 미만인 분들이 연금을 받으시면서 일정한 소득을 넘게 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이 축소된다라는 말과 같은데 그 연금의 축소가 가능한 소득은 어느 정도나 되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인 경우입니다. 이것 또한 매년 바뀐다라는 점 말씀 먼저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도인 경우 이만 삼천사백 불 일 년에 금액을 소득을 넘게 되면 혹은 달로는 천구백오십 불 정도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경우보다 넘게 되면 육십삼 세인 지금 예시에 말해주신 이분 같은 경우에는 Every two dollar, 그러니까 이 불을 이 추가 금액에 넘게 되면 그 반인 달러가 연금에서 받으실 때 제외되고 받게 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버는 금액이 이만 삼천사백 불보다 많게 되면 그 차액의 절반이 연금에서 까고 내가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것이 full retirement age인 육십칠 세가 넘어갔을 경우에는 까고 받는 게 하나도 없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 다 받고 내가 엑스트라로 버는 소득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말하는 이 Family Maximum Benefit, 이 에프엠비는 사실 산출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이 산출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링크 직접 가셔서 보시거나 제가 밑에다가도 링크를 달아 놓을 텐데요. 그곳으로 클릭하셔서 어떻게 산출이 되는지 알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에피소드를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Family Maximum Benefit 말씀드린 것처럼 내 가족 중에 이 소셜 연금을 열심히 일해서 근로소득으로 만들어 놓은 혜택을 한 사람을 인해서 받을 수 있다면 본인 연금 그리고 배우자의 연금 플러스 지금 이 경우에는 아이가 자녀연금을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총 합계액이 Family Maximum Benefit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계속 무한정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social office에서도 최대한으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연금을 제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전반적으로 최소는 백오십, 그러니까 본인 배우자인 같은 경우에는 연금의 반을 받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백오십 퍼센트가 minimum이 될 것이고 맥시멈은 백팔십팔 퍼센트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됩니다. 이 백팔십팔 퍼센트는 피아이에이라고 해서 Primary Insurance Amount, 그래서 한 근로자가 정년 퇴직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의 최대는 백팔십팔 퍼센트, 최소는 백오십 퍼센트를 Family Maximum Benefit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이 이 내용입니다. 자, 이 그래서 이 예시를 설명드리기 위해 제가 가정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질문을 보내주신 이 아내분의 남편이 PIA, 그러니까 Primary Insurance Amount가 삼천 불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분과 아이 그리고 본인까지 다 했을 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백팔십팔 퍼센트잖아요. 어쨌든 제가 산출해 내본 결과 이 에프엠비 말하자면 Family Maximum Benefit로 받을 수 있는 게 오천이백사십구 불 오십 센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오천이백사십구 불 오십 센트는 남편 연금 플러스 배우자 연금 플러스 자녀 연금입니다. 그런데 지금 질문자의 질문은 본인의 소득이 많아져서 만약 배우자 연금을 적게 받으면 본인의 자녀, 장애인인 자녀의 연금이 자동으로 늘어납니까? 라는 건데 답은 계산상으로는 자동으로 늘어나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아, 내가 소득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deduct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이 Family Maximum Benefit으로 나, 나의 아이가 좀 더 많은 연금을 받아야 해요 라는 것을 그 social office에 신청을 하셔야 그 부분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게 되면 social office에서도 이 정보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게 되겠지만 이 경우 본인이 감, 받아야 하는 액수가 잘못되거나 혹은 본인이 감소해서 받아야 하는 그 금액을 더 많이 받게 됨으로 인해서 나중에 overpayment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선 이렇게 소득이 바뀌거나 본인의 정보가 바뀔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Office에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 주시는 것이 가장 명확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받을 수 있는 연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 업데이트는 아니고 반드시 social office에 알려야 그 자녀 연금이 그만큼 증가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overpayment 문제도 없어질게 될 것이다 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보려고 하는 것은 이 연금 과지급, 그러니까 overpayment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verpayment, 과지급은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 그러니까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수혜자에게 본인이 받아야 하는 그 금액의 자격 이상으로 혜택이 지급된 경우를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연금이 과지급됐을 경우에 일어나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고려해 봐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지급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이 과지급이 발생하는 이유는 지금 이 앞에 예시와 같이 본인이 소득 증가로 인해서 withhold 돼야 되는 그 부분이 잘 산출되지 않았을 경우 Social Security Office에서는 더 많은 연금을 지불하고 그것을 나중에 알게 돼서 이 부분에 대한 overpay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혹은 소셜 연금의 정책의 변화로 인해서 혹은 뭐 메디케어 가입을 했는데 Medicare Part B에 대한 프리미엄을 빼고 받아야 되는데 빼고 받지 못하다는 등 뭐 이런 식의 overpayment이 생길 수도 있고, 또한 종종 일어나는 일은 시스템 착오나 혹은 직원의 실수로 잘못된 정보를 입력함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결과가 산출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과지급이 만들어지면 이 상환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예를 들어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본인이 받아야 하는 연금액보다 더 많이 나가서 이 부분에 대한 과지급을 상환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법으로 정해져 있는지 알아볼게요. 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 소셜 연금의 최대 본인이 받는 연금의 최대 반, 오십 퍼센트까지 과지급의 회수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받은 금액이 더 많아서 나중에 내가 받을 연금의 반까지는 그 과지급에 대한 회수가 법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현재 내용입니다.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올해 정확하게는 삼월까지만 해도 본인이 받아야 하는 연금의 백 퍼센트, 그러니까 모든 금액을 상환으로 받을 거야 라고 법을 정해줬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 많은 분들이 이 연금을 통해서만 본인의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내가 아무리 더 많이 상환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모든 연금의 백 퍼센트를 다 환급받으면 우리가 생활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사월 이십오일부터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하게끔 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오십 퍼센트를 회수할 수 있을 연금의 종류는 은퇴연금, 미망인 연금, 배우자 연금, 또한 장애연금에 상환되고, 만약 에스에스디아이, 이것을 보충 혹은 보조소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에스에스디아이를 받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저소득이기 때문에 이 저소득에서 반을 이 상환 가격으로 넣자니 삶이 지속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에스디아이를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환이 최대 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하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과지급으로 인해서 상환하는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처음은 Social Security Office에서 과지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환 과정을 거칠 거예요 라는 통보 편지를 집으로 발송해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거를 한 기준점을 오 일 정도로 봅니다. 그러면 오 일 동안 편지가 집으로 도착하고 도착해서 열어본 다음에 삼십 일, 그러니까 결국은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한 달 이후에 notice를 보내고 그 다음 달부터는 환급이 바로 시작된다라는 것 알아두셔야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과지급이 되는 이유 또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과정에 information이 잘못돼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상환에 대한 내용 또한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과정을 거칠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자, 말하자면 내가 생각하기에 이 상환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경우에 내가 그냥 Social Security Office 내 연금을 빼가도록 내버려둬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삼십 일 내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혹은 면제를 요청을 가능합니다. 이것을 request for waiver 혹은 request for reconsideration이라고 불리는 과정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만약에 이러한 request 제기를 이의 제기를 혹은 요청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 문제 해결할 때까지는 상환 과정이 멈춘다 혹은 상환 과정이 시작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지급 상환 이의나 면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한 세 가지 정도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Request for reconsideration. 내가 보기에 이 결정에 맞지 않는 결정이야. 나는 이 결정에 동의할 수 없어 하는 경우에 쓰실 수 있는 서류는 이 SSA 오백육십일 번 양식 작성을 하셔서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내에 하시게 되면 이의를 제기 신청하고 상환하는 과정을 잠시 멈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의 제기뿐만 아니라 면제를 요청할 수 있는데 음, 이것은 그러니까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것보다는 이 성격은 내가 당신이 얘기하는 Social Security에서 얘기하는 상환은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나의 상황이 혹은 내가 보기에 이 문제는 나의 잘못이 아니야. 내가 돈을 더 받게 된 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본인 과실이 아니고 또한 이게 상환을 하려면 내가 경제적으로 지금 현재 너무 어려워서 불가능해. 내가 이것을 다시 상환하는 것을 면제해줘. 이것 좀 부탁할게. 라고 하는 서류입니다. 이 서류의 이름은 SSA 육백삼십이 번 비케이라는 양식을 통해서 면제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갚아 나가는 동안 언제든지 이 부분은 제출이 가능하고요. 제출을 한 다음에 모든 서류를 검토하는 동안에는 이 상환 과정이 일시 중단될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상환 계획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으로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는 까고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오십 퍼센트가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많아. 나 그렇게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렇다면 이 퍼센테이지를 줄일 수 있는데 이 퍼센테이지를 줄일 수 있는 서류 또한 있습니다. 이 서류는 에스에스에이 육백삼십사 서류를 통해서 이 상환 금액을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초에 처음부터 이 과지급되는 거를 막으면 나중에 돌려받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려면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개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의 변화가 생기거나 소득이 많아지거나 혹은 혼인, 이혼 이런 것과 같이 개인의 정보가 변함이 있을 경우 반드시 Social Security Office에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보고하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과지급을 예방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Social Security에서 받는 이 혜택에 대한 지급 명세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 명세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고 봐주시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더 많이, 예를 들어서 삼 개월, 어, 이거 왜 돈이 더 많이 들어왔지? 그냥 이렇게 넘기시는 것이 아니라 왜 돈을 더 받는지 정확하게 아시면 과지급을 예방할 수 있겠죠. 자, 또한 그뿐만 아니라 내와 Social Security Office 간의 이 서류를 주고받는 이 원본들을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에는 보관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류로 인해서 내가 더 받을 수도 있고 내가 더 내지 않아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더 냈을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려면 아무래도 어, 정보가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류를 어느 정도는 뭐 평생 가지고 있으란 얘기는 아니고 또 짐이니까 한 일, 이 년 동안에는 서류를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 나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 그것을 뒷받침할 서류들이 있으니 그 부분이 좋을 것 같다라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필요한 경우 살고 계시는 지역의 소셜 오피스 사무실이나 혹은이면 직접 일팔공공 칠칠이 일이일삼으로 직접 문의하셔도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화가 쉽지는 않아요. 빠른 시간 내에 좀 더 편리하게 Social Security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면 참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Social Security 정보에 관련된 얘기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구독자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메디케어 브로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디케어에 관련된 것, 연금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카톡으로 문의도 가능한데요. 카톡 큐알코드와 여기 무료 십오 분 전화 상담 큐알코드가 있으니까 그곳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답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유월입니다. 저는 다음 주부터 이 이천이십육 년도 메디케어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고 변화가 무엇이 있는지, 어떠한 법들이 변화가 있는지 배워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좀 더 바빠지긴 하겠지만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빨리 이 유튜브 방송을 켜고 알려드리는 우리 미국보험 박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